권별성경 녹음하기 아침 묵상 시간입니다. 1월 28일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하 13장, 14장, 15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13장 말씀 중에서 18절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자손이 항복하고 유다 자손이 이겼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였음이라. 북이스라엘 초대왕 여로보암과 남유다 이대왕 아비야 간의 전쟁이 발생합니다. 유다는 40만, 이스라엘은 80만의 군사로 싸우지만 유다가 이스라엘의 군사 50만 명을 죽이는 대승을 거둡니다. 하나님은 이 전쟁의 결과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고 하나님을 숭배하는 유다와 레위인을 쫓아내고 아무나 제사장으로 삼고 우상을 숭배하는 이스라엘을 대비하여 승리하는 하나님께 있음을 알게 하십니다. 어떤 불리한 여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의지하여 죄악이 가득한 이 땅에서 빛의 자녀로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14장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1절, 14장 11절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여호와여, 힘이 강한 자와 약한 자 사이에는 주밖에 도와줄 이가 없사오니 우리 하나님 여호와여, 우리를 도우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며 주의 이름을 의탁하옵고 이 많은 무리를 치러 왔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 하나님이시오니 원하건대 사람이 주를 이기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아비야가 죽고 그의 아들 아사가 유다의 왕이 됩니다. 아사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선과 정의를 행하였던 왕입니다. 전쟁의 후유증으로 어려운 유다를 물려받은 아사는 먼저 백성들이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도록 영적인 재정비를 추진합니다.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태양상을 깨뜨리고 아세라상을 짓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찾고 그의 율법과 명령을 행하게 합니다. 그 결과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누리며 견고한 성읍을 건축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에 구스가 100만 명의 군사로 침공해 왔을 때도 하나님이 유다를 이기게 하시고 물리쳐 주십니다. 우리 삶에는 힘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의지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필요한 힘을 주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세상을 이겨나가게 은혜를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역대하 15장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15장 12절, 15절 말씀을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찾기로 언약하고 온 유다가 이 맹세를 기뻐한지라. 우리가 마음을 다하여 맹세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를 찾았으므로 여호와께서도 그들을 만나 주시고 그들의 사방에 평안을 주셨더라.
15장은 아사왕의 개혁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사왕은 하나님을 찾고 우상을 없애고 우상숭배를 조장한 할머니 마아가를 폐위시키고 개혁을 추진합니다. 아사 왕에게는 주변 사람들에 대한 눈치보다는 하나님이 가장 중요했고 일평생 한결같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한 그의 행동을 하나님도 기뻐하시고 유다에 전쟁 없는 평화를 주셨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할 때 사랑하는 사람이 기뻐한 일을 찾아서 실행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이 좋아하시는 일을 할 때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찾아 행하기를 힘쓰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찾고 의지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새 힘으로 세상을 이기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